와, 저 여자 몸매 죽이는걸.
아이, 빵댕이만 보지 말고 도와달라고요.
응, 역시 돈 많고 잘생긴 게 최고야. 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트리키 트위스트 퍼즐. 오늘도 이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얘는 왜 이렇게 벌을 서고 있을까? 그리고 이 여자는 왜 변기 옆에서 이러고 있을까요? 응? 이거는 부항 뜨는 거 아니야? 에이, 정말 별별 스테이지가 다 있네. 그러면 궁금하니까 바로 사십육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자가 막 떠내려오는데?
Trapped on a deserted island, please survive.
소녀의 생존을 도와주세요.
에, 여기가 어디야? 배고파 죽겠는데 라면 먹고 싶다.
아, 지금 무인도에 떨어진 것 같은데? 응? 뭐야, 옷이 벗겨지는데? 옷이 젖었으니 갈아입으세요. 그냥 이거 버리나? 어, 버려졌고 또 벗겨지나? 에이, 안되네. 양말도 벗겨지고.
아이, 배고프다니까 뭐 하는 거야?
아, 미안 미안. 그럼 개를 잡아먹으렴. 너무 어려서 먹을 수 없습니다. 이거 키워서 잡아먹어야 되는 건가? 그럼 이 조개 껍닥으로 어떻게 하는 거지? 얘한테 주나? 어? 먹는데? 오, 커졌어. 자, 이거 먹으렴. 아, 센 걸로는 안 먹나? 그럼 이걸로 불을 피우나요? 이걸로 나뭇가지를 자르나? 오, 그렇지. 나뭇가지 여기다 놓은 다음에 이걸로 불을 피우는 거야. 어? 여기다가 물을 뜨나? 어, 물 뜬 다음에 이걸로 씻나? 여기 올리나? 개를 여기다 넣나요? 어? 어? 코코넛이 하나 떨어졌고 이거를, 아, 옷을 갈아입었네. 음, 여기 이파리도 하나 있는데 이것도 <laughs> 아, 밑에도 갈아입고, 그리고 하나 남는데 이것도 여기 덮어주나? 아, 그런 다음에 불을 켜주는 거지. 좋았어. 그 다음에 바로 굽나? 오, 빨갛게 익었다.
아, 맛있겠다.
이걸 주면, 오, 어, 저쪽에 배가 보입니다. 그럼 이 물통을, 아, 불을 꺼주고, 아, 그럼 배가 오네요. 마참내 그녀는 섬을 탈출했다. 어, 뭐야, 좀비 떼.
어, 인간고기다. 우유 그만 먹고 싶어.
여기 웬 우유가 있냐? 이거 반죽해주는 건가? 어, 그렇지. 응? 시리얼이 됐는데? 이거를 사람한테 주나? 아, 그럼 방구 끼잖아. <laughs> 또 방구 게임이야. 이 사슴 발같이 생긴 건 뭐지? 어? 좀비 한 명이 또 사라졌고. 아, 방구 게임이 아니고 좀비 퇴치 게임이네요. 부족을 하나 주면 또 하나 가고. 이 해바라기는 뭐야? 안 되고. 여기 전기 충격기도 있는데? 아하, 아니 전기 충격기가 통한다고? 거미줄 하나 보내주고, 여기 십자가 목걸이로 한 명 보내주고. 아, 물을 여기 꽃에다 주면 꽃이 피죠. 아, 그리고 양말, 아, 윗도리. 그리고 양말도 하나 있는데 냄새 맡고 하나 <laughs> 들어가 버리고, 여기 핸드폰이 있는데, 아, 핸드폰 플래시로. 그리고 여기 망치가 하나 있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 끝나네. 벌써 있는 게 아니었어. 이제 놀 시간도 다 됐는데 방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
For fun, why are there so many people in the room like this?
신부가 그들을 모두 쫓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Please help the bride chase them all.
아이, 결혼해야 되는데 얘네들 뭐죠? 여기서 뭔 풍선 게임을 하고 있냐? 가위로 풍선을, 아이, 안되고. 어, 이거 잘라버리니까 아, 얘가 신랑이었네. 문을 열어보면 웬 또 사람이 구경하고 있냐? 아, 쟤네들 나가라고 하는 거구나. 그럼 장롱 안에도 누가 숨어 있겠죠? 아이, 저리 가고. 응? 이게 망치인가? 곤봉? 철퇴인가요? 이걸로 바닥을 깨주면, 아, 여기도 또 숨어있네. 도대체 뭘 보겠다고 이렇게 숨어있는 거지? 응? 그리고 여기 머리가 있네요. 아, 여자 한 명 숨어있었고, 이 곰인형 안에도 한 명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아, 또 숨어있었어. 그리고 이 사진은, 아, 여기도 숨어있고, 에어컨 안에도 숨어있고, 그리고 신랑 가슴에 꽃이 있는데, 아, 누구한테 주는 거지? 아, 얘네들은 뭔데? 어? 뭐야, 비녀가 빠집니다. 이걸로 풍선을 터뜨리면 여기 한 명 있었고. 아, 손에 대고 있으니까 터지네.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어? 줘버리니까 그냥 가네요. 미녀와 돼지 도움이 필요해요. 에? 집안꼴이 왜 이래? 일단은 모기를 좀 지져주고. 야, 이게 몇 마리야? 그리고 창문을 좀 막아주고요. 불을 켜주나? 그리고 물을 끓여주나? 어? 이 그릇을 올려주나? 아, 안 되는데? 이 돌은 뭐지? 아! 돌로 변기를 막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돼지를 구워 먹는 거야. <laughs> 진짜였어. 아, 아니네. 아, 나 나쁜 놈 된 것 같은데. 돼지를 씻겨주나? 어, 좋았어. 그 다음에 닦아주나요? 아, 뭐야, 버섯을 닦아버리네. 그럼 버섯을 먹으면 되잖아. 그리고 빵을 돼지한테 주고, 아, 좋아하지 않네. 그럼 여자한테 주나요? 어, 좋아하고. 그리고 청소를 좀 해야지. 와, 돼지가 청소를 하네요. 그리고 옷을 입혀주나? 어? 모기 사체를 뜬 다음에 이걸 혹시 굽나? 아하, 이걸로 죽을 만들었어. 그 다음에 돼지한테 주면 맛있게 잘 먹고요. 망치로 깁스를 깨버리나? 어, 멀쩡한데? 그리고 옷을, 아, 안되고. 어? 그리고 돼지가 움직여지네요. 돼지를 구우면, 아, 안되죠. 그럼 여자한테 주나? 아, 돼지를 끌어안았어. 에이, 부럽다. 그 다음에 이불을 덮어주나요? 그리고 이거를 안에 넣으면 따뜻할 거 아니야. 오, 정답. 에이, 살면서 돼지가 부러워보기는 처음이. 롸정TV, 소녀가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 여기 뭐야, 물귀신도 있네. 그럼 이 문어로 어떻게 하죠? 어? 아, 문어가 끌어올려주는데? 아, 다시 끌고 내려가고, 여기 튜브도 끌어올려주는데 다시 끌고 내려가겠죠. 구명조끼 안되고 풍선 되고요. 고구마는 방구를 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다시 끌고 내려가고, 슬리퍼를, 응? 아, 얘 복어였네. 복어를 주면 올라가고요. 이 야구 빠따로, 아, 안되고. 여기 주머니에 뭐가 있네. 이건 뭐지? 아, 테이프로 구명조끼를 고쳐주고 이걸로 되겠죠. 아, 지금 더 남았는데. 아, 빠따로 여기 금이가 있는데 여기를 깨버리면 뭐야, 로켓가 나오잖아. 로켓으로 올라갔는데, 오, 끝났고. 아, 이것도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에이, 넘어가자. 와, 저 여자 몸매 죽이는걸.
아이, 빵댕이만 보지 말고 도와달라고요. 내가 뭐가 무겁다고 그래.
야, 이것도 뭔 상황이야? 이거 다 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내리면 안 되고.
어? 아! 뼈다구를 내리니까 <laughs> 강아지가 그냥 갖고 가버렸어요. 어? 아, 방구를 끼네. 그리고 이 살충제는 뭐지? 어? 아, 뱀이 가버리고. 그리고 여기 또 먹을 게 있는데, 아, 방구, 아하. 블라인드를 쳐보면 개구리가 있고, 개구리한테 이걸 주나? 어? 이것도 분리가 되는데? 아, 여기 개구리를 얘한테 주는 거지. 그럼 커플이 됐고요. 이 테이프로 아! 허리를 쪼매버리고. 백 안에 뭐가 있는데? 아, 지금 안 되고요. 아, 여기 부적으로 귀신 쫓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아, 방구 끼고 <laughs> 날씬해졌는데? 그 다음 화장, 오, 되네요. 오, 이뻐졌고. 응? 가버렸다. 그런 다음에 어? 밥의 무게가 줄었고요. 이제 이거 먹으면 되나? 아, 이걸 얘한테 해주나? 아, 안 되는데? 어? 이거 치워지네요? 아, 그럼 됐네. 아이, 또 연애질이야. 판매자가 면봉이 백삼십 개 있다고 했는데 아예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사기 아닌가요? 응, 여기 면봉 있잖아. 어, 왜 더러워지지? 응? 아, 이렇게 세는 거구나. 여기 옆에 다 빼놓고 왜 거짓말하고 있어? 아, 여기도 있고, 이 책 안에도 있고. 어? 아, 이렇게 다 세야 되는 거야 설마? 아, 갑자기 노가다 게임이 돼버리네. 좋았어, 다 눌러줬고. 그래도 지금 네 개가 부족한데. 아, 여기도 하나 있고. 야, 이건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힌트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면봉을 모두 터치하세요. 아, 다 했잖아. 이거 버그 같은데 이번. 어? 그다.
아, 졸려 죽겠는데 잠을 잘 수가 없잖아.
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 일단 파리들 좀 잡아주고요. 어? 옆방이 시끄러우니까 망치로 좀 쳐주고. 아, 이래도 안 되네. 일단 책을 읽게 해야 되나? 여기 뭐야, 리모컨 같은 게 있는데? 아하하, 남자가 날아가 버렸고. 핸드폰을 줘보면, 아, 음악을 틀었고 스피커도 놔두는 거야. 오, 시끄럽죠? 아, 시끄러우면 안 되는구나. 왜 파리를 못 잡는 거지? 아하하. 아, 여기다 불을 붙여주나? 오, 파리가 날아갔죠? 그리고 커튼을 쳐주나? 안 되고. 어? 아, 지금 다리에 모기가 많이 물렸네. 근데 약이 없는데? 이 술로 어떻게 하나? 술을 따라버리고. 오, 다리가 낫네요. 아, 말도 안 돼. 그리고 벽이 시끄러우니까 이 흡음판을 붙여주는 거지. 오, 좋았어. 그리고 불을 꺼주면 정답.
오빠, 나는 팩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설거지 좀 해.
그래 자기야, 내가 다 할게. 야, 그릇이 지금 몇 그릇이죠? 일단 설거지 해주고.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럼 애한테도 시켜주고. 아하, 오줌으로 하잖아. 어항에도 넣어주고. 와, 물고기들이 설거지를 해주네요. 세탁기에도 넣어주고. 이러면 그릇 다 깨질 텐데. 여기 욕조에도 넣어주고요. 이쪽 방에는, 아! 변기에도 넣어주고. 거미줄에도 되나? 안되고. 창문을 열면, 아, 비가 오네요. 밖에다가 좀 놔두면 되겠지. 서랍에는 이거 뭐야? 응? 조각 케이크 같은 게 있는데? 어? 남자한테 더 줄 수가 있고. 여기 발 담그고 있는 버킷도 있네. 여기도 담그면 되는 거 아닌가? 아예 안 되네.
어? 할머니한테 전화하니까 와줬고, 할머니 좀 도와주세요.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이걸 어디다 줘야 될까나? 아, 여기다 놔두면 거미가 내려오죠. 거미야, 나 좀 도와주렴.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내 사랑, 당신을 데리러 왔습니다.
I'm getting married today. Quickly tie the groom is here.
아, 오늘 결혼식인데 깜빡했네.
아니, 어떻게 결혼식을 깜빡할 수가 있지? 응? 여기 뭐가 있는데 이걸 줘보면 옷을 갈아입었고, 그리고 택배가 선물 박스로 바뀌고, 침대가 바뀌고요. 액자도 바뀌나? 아, 그리고 커튼을 열어보... 어? 안되네. 아, 커튼 색도 바뀌고. 여기 왜 근데 망치가 있냐? 망치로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요. 이 서랍도 안 열리는데? 잠깐만, 얘네들한테도 하나씩 주나? 아예 안되고. 어? 꽃이 생겼고요. 벽도 바꿔주고. 아! 이제 커튼이 쳐지네. 여기도 바꿔주고. 어? 이거 사다리 아니야? 야, 너 지금 뭐 하는 건데? <laughs> 망치로 쳐버리고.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아, 문을 열어주면 되나? 오, 좋았어.
아, 오빠 나 좀 만나줘요.
응, 역시 돈 많고 잘생긴 게 최고야. 이야, 완전 인기쟁이잖아. 근데 이 남자의 숨겨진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내 여자친구가 되고 싶나요? 어?
Don't think that I will agree just
한 명 도망가네? 아, 뭐야 이거. 담배를 주면 또 한 명 도망가고, 마이크를 주면 노래를 못하나?
I cannot bear this.
아, 한 명 도망가고. 이 물컵은 뭐죠? 안되고. 이 차키를 누르면, 아, 라이터였어.
Turns out it was just a light.
아이, 가짜였네. 어? 선풍기를 켜니까 아, <laughs> 옷이 날아가고.
You don't even have clothes anymore.
거지였어. 여기 카드가 있는데 카드를 여기다 넣어보면 잔액이, 아, 터져버렸네.
This card is fake. It has d run away.
카드가 가짜였다고? 그리고 자동차는, 어? 강아지 비켜봐. 어? 물을 끼얹으니까 와, 얼굴도 아니었어.
I'm only like handsome guys.
어? 지금 신발이 벗겨지는데 이걸 강아지한테 주나? 아, 강아지가 가버리죠? 그럼 자동차도 가버리고. 아, 뭐야, 자전거밖에 없었네.
I can't ride a bike in this out.
그래도 나는 오빠가 좋다구.
어? 근데 한 명은 계속 남아있는데? 어! 아, 대머리였어.
I can't.
에이, 그럴 리가 없어. 다 떠났네. 에이, 뭐 머리가 뭐 어때서 가봤으면 되지. 네, 오늘은 이렇게 트리키 트위스트 퍼즐 한번 또 해봤는데요. 이 여자 네 명은 왜 매달려 있을까요? 그리고 이건 쌍둥이인가? 이 부항은 진짜 궁금하다. 에이, 그리고 이 둘 중에 누굴 구하지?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